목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깨가 이렇게 말릴 수는 없고요. 이게 우리 몸은 하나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목이 앞으로 좀 빠지면서 어깨가 앞쪽으로 이렇게 굽은 모양이 거북목 round shoulder인데, 이거는 자세로 인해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정형외과 전문의 박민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요새 이제 많은 분들이 내 목이 좀 앞으로 온 게 아닌가, 어깨가 말린 게 아닌가, 뭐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일자목, 거북목, round shoulder 이런 얘기들을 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round shoulder라는 건 정확한 병명은 아니고요. 어깨가 앞으로 이렇게 말려 있다는 모양을 지칭하는 말이죠. 그래서 보통은 이제 우리가 어깨가 이렇게 펴져 있는데, 이제 round shoulder에 있는 분들은 어깨가 이렇게 말려 있는, 요걸 이제 round shoulder라고 저희가 명명을 하는데, 보통 이게 일자목이랑 연관이 좀 있어요. 현대인들이 컴퓨터나 스마트폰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사용하게 되면서 이렇게 빠지는 이제 거북목이죠. 그리고 어깨도 이렇게 말리게 되는 round shoulder라고 하는 이런 모양상의 변화가 생기는 거를 지칭하는 말입니다. 뼈의 변형을 초래하지는 않고요. 앞에 있는 이제 근육들을 많이 쓰게 되고 뒤에 있는 근육들을 상대적으로 안 쓰니까 근육의 이제 불균형 때문에 자세가 좀 변하는 거를 우리가 round shoulder라고 하고요. 근육의 변화 그리고 이제 자세의 변화 때문에 그런 모양이 이제 변화가 생긴 거를 round shoulder라고 합니다. 우리 무거운 물체를 들고 있기 위해서 이렇게 드는 것보다 이렇게 앞으로 들면 이 지렛대의 원리 때문에 더 힘을 많이 써야 되잖아요. 목도 이렇게 빠져 있으면 머리를 지탱하기 위해 우리가 사용해야 되는 목 주위에 있는 근육들에 걸리는 힘의 부하가 증가합니다. 목 주위에 통증이 자주 생기고요. 이게 round shoulder랑도 연관이 있어요. 어깨 주위에 있는 근육들도 힘을 더 많이 쓰게 되고 자세가 안 좋으니까 특정 근육이나 이런 데서 통증이 생기게 되는 것들을 일자목, 거북목, round shoulder라고 하고, 이것들은 연관이 돼 있는 질환입니다. 목은 이렇게 돼 있는데 어깨가 이렇게 말릴 수는 없고요. 이게 우리 몸은 하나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목이 앞으로 좀 빠지면서 어깨가 앞쪽으로 이렇게 굽은 모양이 거북목 round shoulder인데, 이거는 자세로 인해 연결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세 교정이 중요하고요. 잘못된 자세를 바른 자세로 고쳐주는 게 환자분들 사실 인식 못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니까 이걸 서서히 내가 하는 생활 습관에 의해서 몸 자체나 이런 것들이 좀 변하기 때문에 이걸 인지 못하는 경우도 많고, 어느 순간 어디가 아파서 오시지만 이런 것들이 보통은 이제 자세 때문에 아픈 경우가 많아서 이런 자세들을 교정하고 치료를 하고 나면 많이 좋아지고요. 아주 이제 급성으로 심하게 통증 오신 분들은 약이나 주사나 이런 것들도 효과가 분명히 있습니다.
목하고 어깨를 기준으로 몸통 앞쪽에 있는 근육들이 있고 몸통 뒤쪽에 있는 등 근육들이 있는데, 보통 이제 round shoulder나 일자목들은 이제 앞쪽에 있는 근육들이 상대적으로 발달해서 몸을 이렇게 좀 말리는 거죠. 이 앞에 있는 근육들은 점점 더 좀 짧아지고 뒤에 있는 근육들은 늘어나고 힘을 좀 안 쓰니까 근육 자체가 좀 없고, 그래서 일자목이나 거북목, round shoulder 분들 있는 분들은 등 근육 운동을 강화해 주는 게 중요해요. 대표적으로 뭐 턱걸이나 lat pulldown이나 당기는 운동들이 등 근육 운동의 대표적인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운동들을 하면 광배근, 그리고 여기 있는 승모근, 이런 근육들이 좀 튼튼해지기 시작하면서 자세가 좀 교정되고요. 앞쪽에 있는 이제 대흉근 운동이나 이런 앞쪽 가슴의 운동들은 많이 하는 거는 계속 좋진 않습니다. 오늘은 round shoulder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 이건 어떤 특정한 질환이라기보다는 어떤 자세로 인해 우리 몸이 변하는 상태를 지칭하는 말이고요. 이거는 현대인들한테는 굉장히 흔히 보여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통증이 생기는 분들은 운동을 통해서 좀 좋아질 수도 있고요. 통증이 심한 분들은 정형외과에서 치료를 받음으로써 자세도 교정하고 통증 완화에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좀 알아봤고요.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